주먹 주실 때 발가락 악력 꽉 움켜잡아 보세요. 힘 들어가는 거 느껴지죠?
네.
근데 얘 지금 이거 힘 하나도 없지 이거. 힘 주세요, 힘.
친구.
준 거예요? 이거 지금 네 번째, 다섯 번째 그냥 툭 밀어도 가고, 엄지 힘 주세요.
네.
그리고 다시 폈다가 다시 접어보세요. 이거 가볍게 밀어지고 끄떡끄떡 힘이 없는, 손가락보다 악력이 낮은 거. 얘는 완전 떠 있는데 요거 힘이 아예 안 들어가는 거야. 놓으시고, 요 발목 예전에 자주 뺐다 그랬잖아요.
네.
바깥으로 빵 밀어보세요. 여기서 더 이상 진행 안 돼요.
네.
통증은 없어.
살짝 아파요.
살짝 아파요?
네.
그럼 좀 더 세게 누르고 있으면 밀어보세요. 그럼 힘들 거야. 어?
네.
자, 여기도 한번 쑥 돌려보고 바깥으로 돌리세요. 조금 나요?
네.
그래도 양쪽 다 평균 미만.
음,
발을 이렇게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. 들어 올려 보세요. 더, 더, 더. 얘는 좀 힘 좀 쓰죠? 응? 버티죠?
네.
이쪽도 엄지발가락 걷어 올리세요.
아파가지고 이쪽은.
다시 쑥. 아프면 쓰다. 이쪽 이거 지금 안 되죠?
네.
이거 안 되고. 무릎 안 아픈 게 다행이지. 고관절 아까 들어 올리는 거 테스트했고 옆으로 벌리는 힘 테스트 갈 거예요. 복숭아뼈를 옆으로 쭉 민다고 생각하고 쭉 밀어보세요. 최선을 다해서 힘쓰고 있는 거죠?
<laughs> 네, 네.
그래도 힘은 들어가요.
네.
밀고 나가지 못할 정도지. 여기 한번 밀어보세요. 여기 지금 느낌 어때요?
불편한데요. 아파요. 뭔가.
뭔가 힘도 안 주어지죠?
네.
어?
네.
이쪽은 그래도 뻥! 힘줘라. 그러면 주긴 주죠.
네.
근데 얘는 힘을 주려고 해도 지금 안 되죠.
잘 안 돼요. 네.
내 다리 같지가 않은 거지.
네.
요게 고쳐줘야지 골반이 좀 안정화돼서 허리 통증이 줄어들어요.
음,
이쪽이 골반이 자꾸 쓰러져 버리는 거야.
음,
자, 아까 네 번째 발가락하고 다섯 번째 발가락, 네 번째, 다섯 번째 발가락이 말을 잘 안 듣고 힘도 없었어요. 그쵸?
네.
다시 쑥 꺾어보시고 꽉 움켜잡아 보세요. 주먹 꽉 쥐고 얘 힘 줘보세요. 힘 더 주고, 의지로 더 주고 힘 주세요. 이제 좀 싸우죠?
네.
이제 조금 살아난 거야 이게. 여기도 접어보세요. 꾹 접어. 힘 주시고 얘도 조금 힘쓰죠?
네. 네.
놓고 발목 바깥으로 뻥.
더 강하게, 더 잘 움직여요.
네.
여기도 쭉 밀고, 뭐 힘 잘 쓰죠?
네.
걷어 올리고, 쭉 운동에 정강이 근육 쭉 올라가죠.
네. 네.
여기도 뻥. 두 다리 쭉 벌리세요. 힘 들어가죠?
네.
있죠? 쭉 차고 버티세요. 응? 놓고 여기도 뻥 차고 버티고. 아까 힘 못 쓰다가 이제 힘을 쓰는 패턴으로 바뀐 거예요.
네.
새끼발가락이 아까처럼 서 있으면은 방광염 걸리고 목 디스크 걸려요.
네.
네 번째는 대장 기능이 좀 많이 떨어지고.
네.
근데 힘이 다시 살아났으니까 좀 더 좋아질 수 있어요.